묵도하심으로 7월 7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아멘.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 지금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 홀로 경배 받아 주옵소서. 영이신 하나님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높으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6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9편 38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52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 건지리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시편 89편은 에스라 사람 에단의 교훈입니다. 89편의 전체적인 핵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 89편의 배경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당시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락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개인의 모든 삶도 완전히 파괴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동체가 파괴되었기 때문에 개인 혼자 별도로 공동체에서 벗어나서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상황이 완전히 파괴된 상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존재에 파고 들어와서 우리의 중심을 흔들어 놓는 어렵고 힘겨운 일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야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 말씀 중에서도 24절, 28절, 33절 말씀에 계속 반복해서 언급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 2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는 다윗으로 시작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 언약을 생각하면 다윗이 자신의 어떤 노력이나 자신의 능력, 자신의 잘남, 자신의 의로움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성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 관계에서 다윗은 을에 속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갑의 위치에 계십니다. 어제 말씀 20절을 보면 이렇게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찾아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원수의 앞에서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를 인정하고 그를 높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30절에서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버려도 회초리로 다스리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인자와 성실을 나타내셔서 언약과 약속을 폐하지 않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 35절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시인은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하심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불성실하더라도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하심은 유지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신앙의 차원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의 존재를 흔드는 어려운 일, 힘겨운 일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순간적으로 인간이기 때문에 낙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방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자녀는 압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경험을 바울 사도 역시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바울 사도의 이 경험이 오늘 우리의 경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의 위기나 도전으로 우리의 존재를 흔드는 힘겨운 일, 어려운 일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이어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 49절에도 역시 24절과 28절, 33절에 반복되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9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반복돼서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힘겨운 일, 어려운 일을 마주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상황을 호소해야 합니다. 그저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하시고 성실하시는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시인이 처한 삶의 자리는 어느 누가 보더라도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상황입니다. 침묵하시는 것 같고 일부러 나를 피하시는 것 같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내 잘못과 내 죄 때문에 나에게 분노를 느끼시고 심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처하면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신앙을 끌어올리는 자리로 갈까요? 아니면 신앙이 떨어지는 자리로 갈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앙이 떨어지는 자리로 갑니다. 혼자가 되거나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혼자가 된다는 것은 좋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사람을 만나는 경우는 더더욱 하나님과 대화하기 어려운 상태로 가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사람을 의지해서 그 사람에게 내 힘겨움을 토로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아마 이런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우리가 겪는 힘겨운 일의 근본적인 해결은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인들은 어려운 일, 힘겨운 일을 마주했을 때 우리의 신앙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자리를 찾아가야 할까요? 시인의 모습에서 올바른 자리를 찾자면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호소하는 겁니다. 자신과 똑같은 신세에 있는 나와 똑같은 사람에게 가서 내 속마음을 풀어놓고 속 시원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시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합니다. 52절입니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지금 삶이 괴로우신가요? 아픔과 고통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눈물을 흘리고 계시나요? 근심과 걱정으로 한숨만 나오시나요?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 해결해 주실 겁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계시해 주신 하나님, 계시해 주신 방법대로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 높은 뜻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녹록치 않고 평탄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외부로부터 여러 가지 문제로 삶이 우겨쌈을 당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신앙을 붙잡을 수 있는 자리에 서게 하시고 신앙에 도움을 주는 사람을 만나도록 만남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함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입술과 삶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고 찬양하게 하옵소서. 어제 어아나 영어 캠프를 무사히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의 신앙에 유익한 경험과 추억이 되게 하시고 또 앞으로 있을 남을 모든 교육부서의 여름 사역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주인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인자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느끼고 경험하며 사는 인생 되길 기도하시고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구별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서의 여름 사역이 진행되고 있으니 관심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라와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대해서도 기도하시고 교회와 가정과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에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상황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시인의 노래를 통해서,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힘겨운 일, 어려운 일을 마주